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 우리 한마음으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먹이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것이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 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경건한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전에 우리가 계속해서 야고보서 일 장을 어, 토요일 새벽 예배마다 봤는데요. 십구 절 말씀에 우리가 기억하겠지만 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된 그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에 이렇게 클라이맥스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듣기는 속히 하고 그 반대편에는 말하기는 더디하고 또 성내기도 더디하라, 이렇게 대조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계속해서 이제 이걸 좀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 이십이 절을 봐야 됩니다. 이십이 절 보니까 너희는 도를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이렇게 써 있죠. 그러니까 한편에는 이렇게 말하는 것과 성내는 것, 이것에 대해서 더디하라 라고 야고보가 명령을 하고 있고요. 그 반대편에는 듣기를 속히 하라 하는데, 이 듣기가 참된 듣기가 되려면 단순히 듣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듣고 행동까지 이어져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것을 두 가지 이렇게 파트로 구별할 수 있는데, 한편에는 이제 듣고 행하는 것이 있고 다른 편에는 말하고 성내는 것이 있습니다. 이거 두 가지를 이제 야고보가 대조를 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도 이 동일한 구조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대신 본문 말씀에선 이 두 가지를 경건이라는 관점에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 이십육 절 보니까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먹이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이렇게 써 있죠. 여기서 이 말씀을 그대로 그냥 읽으면 경건하다는 것과 혀를 절제하는 것이 같이 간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십육 절 말씀이 말하기를 경건하다고 생각은 하면서 자기 혀에 재갈을 물리지 않으면 자기 자신을 속이는 거다, 이렇게 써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경건함과 이 혀를 재갈을 먹이는 것, 그러니까 혀를 절제하고 말을 조심하는 것. 따라서 어, 아까 그 십구 절 말씀으로 이렇게 해석하면 속히 말한, 어, 듣기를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할 때 그 말하기를 더디하는 것과 혀에 재갈을 물리는 것, 어, 혀를 절제하는 것, 이걸 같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을 경건함으로 이제 해석을 하는데, 이 경건함이 있다면 혀를 재갈을 물리는 게 같이 가는 거고, 경건하다고 말하는데 혀가 마음대로 돌아다니면 그거는 경건하다고 특히 얘기할 수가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혀를 재갈을 먹인다, 이렇게 야고보가 이 표현을 쓰는데요. 그게 어떤 의미인가? 십구 절 말씀을 비추어서 보면요, 십구 절 말씀에는 말하는 것과 성내는 것을 같이 보고 있지요. 그래서 언어 중에서도, 이 말을 하는 것 중에서도 성낼 때 나오는 그 언어와 그리고 그 성냄 안에 있는 그 마음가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낼 때 말투가 어떻습니까? 공격적입니다. 공격적인 말투는 어디서 나옵니까? 결국 자기 자신을 드러내려는 자기 자아에서, 그 욕망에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욕망에 대해서 야고보는 계속해서 일 장 말씀에 이야기를 하고 있죠. 결국 그 개인적인 자기 중심적인 자기 속에 갇힌 그 욕망에서 결국 유혹에 빠지고 그 유혹이 죄로 이어지고 그 죄가 결국 죽음까지 이어진다. 이것이 야고보가 또 하나 강조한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다 엮어서 경건이라는 내용 안에 이렇게 요약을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자기중심적으로 내 안에 빠져 있고 내 자신만 드러내려고 거기에 급하고 그런 가운데 공격적인 언어가 나오고 내 말로 타인을 어, 굴복시키려는 그러한 마음가짐 속에 이렇게 혀를 컨트롤하지 않으면 경건함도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십삼 절 말씀에 써있는 내용과도 동일합니다. 이십삼 절에 뭐라고 써있냐면 행하고 듣는 자들, 그러니까 지금 말하고 있는 그 혀의 재갈을 물린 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행하고 듣는 사람들과 행하고 듣지 않은 사람들을 이렇게 비교하면서 행하고 듣지 않는 사람, 즉 말하기에 속히 하는 사람, 성내기에 속히 하는 사람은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다. 이십삼 절 말씀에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듣지 않고 행하지 않고 그냥 말하는 사람들은 결국 자기 자신을 보는 것, 자기 자신에 갇혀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 반면에 자기 자신의 얼굴이 아니라 율법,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는 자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사람들이 누구냐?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이십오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본문 말씀 바로 직전이죠. 이십오 절 말씀 보니까 자유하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행하는 자니 이 사람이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한편에는 자기 얼굴에 빠져서 자기 얼굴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고, 그 다른 편에는 자유케 하는 온전한 율법을 바라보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듣는 자와 듣지 않는 자, 행하는 자와 자기 말만 하는 자, 거기에 있는 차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차이가 결국은 경건한 자 그리고 경건하지 못한 자, 그 차이까지 이어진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는 참된 경건을 행할 때에 단순히 어, 듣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들은 대로 행동까지 가야 되고, 온전하게 하는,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그 율법을 우리가 바르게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할 때, 그때 우리가 참된 경건한 사람으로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고, 그 반면에 듣지 않고 말하고 혀에 재갈을 물리지 않고 성내기에 급한 그런 사람들은 결국 경건을 행하지 못한다는 것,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됩니다. 요약하자면 한편에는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 다른 편에는 듣고 행함이 있습니다. 한편에는 자신의 얼굴을 들여다보는 사람들이 있고, 다른 편에는 자유케 하는 그 온전한 율법을 바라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한편에는 자신을 드러내기에 급한 사람이 있고, 다른 편에는 이웃을 돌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에 이렇게 써 있죠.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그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것이라. 이것이 말, 이것이야말로 참으로 그 율법을 듣고 행동까지 옮기는 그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외된 사람들을 우리가 살펴 돌보고 또 우리 자신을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게 세상과 다르게 살아가는 것, 그 살아, 살아내는 그 행동까지가 나타나야 그것이 참된 경건입니다. 야고보는 명확합니다. 이 두 가지가 나눠지고 둘 중에 하나만 경건한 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느 쪽에 있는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말하는 쪽에 있는가, 듣는 쪽에 있는가? 거울에 내 자신의 얼굴을 들여다보고 있는가, 아니면 자유케 하는 율법을 바라보고 있는가?
내 자신을 드러내기 급한가? 아니면 타인을 돌보고 세속으로부터 물들지 않게 조심하고 있는가? 그것을 우리가 끊임없이 물어보고 돌아보면서 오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참된 경건을 품은, 정말로 하나님이 인정하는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그런 경건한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